안녕하세요 여러분, 아진쌤입니다. 크리에이터 부스트에 에이제이아이를 많이 입력해주세요. 자, 여러분, 요새 아진쌤이 조금 브롤스타즈를 자주 못하고 <laughs> 있는데 퀘스트가 좀 많아요. 이게 제가 처음에 이 퀘스트에 있을 때 다시 플레이 십 회 사용을, 난 이게 뭔지 몰랐다? 이게 다시 플레이가 그냥 나는 그건 줄 알았어요. 다시 플레이를 보는 건 줄 알았어. 시청인 줄 알았는데 그러니까 게임이 끝났을 때 이 사람들하고 다시 하겠다 라고 버튼을 이제 누르는 게 이제 다시 플레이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요거를 다시 플레이를 한번 열 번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내 팀원이 굉장히 마음에 안 들어도 어쩔 수 없이 눌러야 되는 그런 어, 퀘스트인 것 같아서, 옆에 보면 다이너마이크가 조금 피해를 많이 해주기 때문에 요걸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바운티로 가야죠. 어, 바운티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다시로 계속 갈 거예요. 어? 잠깐만. 야, 이거 뭔가 약간 에이아이 느낌인데? 에이아이가 아닌가? 아! 에이아이 아닌 것 같아요, 여러분. 오호, 잠깐만, 도망가야 돼. 나이스! 하고, 아, 얘가 다이너마이트는 이게 짱이야. 어. 그렇지, 고! 그렇지, 궁. 다이너마이트는 이게 짱입니다요. 뻥, 잘 가. 와, 피해 엄청 많이 입혔는데? 나 우리 팀원들 마음에 들어. 어. 그렇지. 와, 이게 다이너마이크는, 다이너마이크? 궁 한 번 생기면 진짜 많이 빨리빨리 궁이 생겨요. 한 번 저기 되면 금방 생깁니다. 어. 그렇지, 나이스. 멈춰버렸고. 뻥! 에이아이인가? 아니면 포기를 했나? 와우! 저는 다시 플레이를 가도록 하겠습니다. 야, 아진쌤 스타 플레이어. 다시 플레이. 오, 뭐가 이렇게 많아? 민망스럽고롱. 민망스럽고롱. 어, 잠깐만. 나 이제 딴 걸로 해도 되겠는데? 아, 다시 플레이 해야 되는데, 나? 아, 다시 플레이를 해야 되는데. 아니구나. 나 지금 같이 하는 줄 알았어. 오케이. 출발이. 오호! 나이스! 와, 가젯이 너무 좋죠? 아, 진짜.
아, 이거 지금 약간 불안불안한데 모티스가 있어가지고 아쉽고. 오, 역전, 역전, 나이스! <gasps> 오, 이거지, 이거지. 이것이야말로. 어, 대박입니다. 가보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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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보자. 다 없애버릴 거다. 오케이. 다 없애버린다. 아, 잠깐만. 하나만 이기면 되는데. 어? <laughs> 역전! 마지막 역전! 와, 이렇게 해서, 어, 저는 이제 다시 플레이 십 회 사역을 했습니다. 와, 퀘스트 도대체 몇 개 올라가? 와, 천삼백사십 개? <laughs> 천, 아니, 천삼백사십 개? 대박이다. bounty로 좀 많이 깼고요. 저는 퀘스트를 해서 이제 다시 플레이를 한번 해봤습니다. 나중에는 요 팀으로 하는 거는 저희 또 팀원들하고 클랜님들하고 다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자, 그러면 여러분들 크리에이터 부스트 에이제이알 많이 눌러주시고 좋아요 버튼, 구독 버튼도 한 번씩 눌러주세요.